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트민트 히어로즈의 리버입니다.
아트.
오늘은 저희가 죄송한데 한, 두 편이 아마도 지워졌을 거예요. 그 이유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런데 정말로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태까지 좀 만든 이 저희가 제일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거 이렇게 있고요. 저는 일본까지 만들었답니다. 짜잔. 오늘은 저희가 아 진짜 투명한 포션 또 저런다. 오늘은 저희가 컨텐츠를 한번 보려고 해요. 오늘 뭐 할까요?
음,
당연히 공포 탈출 맵 해야죠. 네, 일단은 나갈게요, 여기.
네.
네, 이게 정말로 무섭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일 인 밤이래.
응? 뭔 소리야. 많이 갔다며, 사람들. 무서운 음악 좀 다운받아야 되는데. 잠깐만요. 그동안 아트님이 얘기 좀 하세요.
응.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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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응? 모르겠어. 응. 응, 모르겠어. 어, 죄송합니다. 녹화 중이었지? 아, 근데 모르겠어.
네, 일단 맵에 들어왔습니다.
역시 친구나.
문만 닫아주시네. 네, 비밀의 숲이라는 그런 거일 거예요. 아, 나 왜 그런지 이제 알겠다.
뭔데?
이, 이거 맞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아, 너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앉아. 마인크래프트가 죽었어요.
근데 이거 아까 보니까 난이도가 보통이었어. 그 말은 걔는 좀비, 스켈레톤, 어떤 몬스터 중 한 명이야. 근데 문제는 creeper는 아니야.
그건 맞지.
왜냐면 creeper는 우리가 가까이 갔을 때 터지면 그 맵은 끝장이니까. 근데 그거 나 들어가면 그 패턴 살짝은 알아.
오? 떴다.
마인크래프트
다 창감이 다운로드인 거 보니까.
맞나 보네요.
치트 써서 무기라도 좀.
왜 한국말이 없는 거예요? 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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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luck. 전 정말로 전 무섭습니다.
그럼 저기서 할래?
왜? 괜찮아, 괜찮아. 아트님이
리소스를 다운로드. 아니.
큰일 났다, 야, 나.
나 거기 하지 마.
너무 무서워요. 야, 나 못하겠어! 저 소리 끌게요.
응. 뭐지?
진짜 무섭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지 여러분들이. 나 맵 깐 거 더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진짜 너무 무서워요. 진짜 소름이 돋습니다. 여러분, 하는 것 좀 찍어서 보내주세요.
우이.
근데 사실 그쪽에 다, 아, 기다려봐. 너 나랑 같이 하자.
여긴 나 안 가.
이러면 되지.
안 오니까 그냥 열심히 그냥 분위기가 무섭잖아. 귀신 안 나와도.
그냥 너도 그냥 와. 아니, 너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그냥 와봐. 좋은 생각 있어. 크리에이티브 소리를 하자.
나도 그거 해줘. 왕.
아, 너도 와. 해줄게. 됐어, 됐어. 잠깐 갔다 와. 아, 빨리 해.
잘했다.
이 층으로 한번 가볼게.
어? 나 내가 서있던 점에 발판이 있었거든.
발판 눌러봐.
아니 내가 아까 눌렀다니까.
일단 귀신 한번 찾아볼게요.
아, 좋은 생각 있어. 아, 맞네. 아, 사라진 건가? 설마? 사실 보통 한번 해볼게요.
나 네 이름표가 보이긴 보여.
난이도를. 잠깐만, 그럼 너한테 순간이동 대상 T R T 됐습니다.
고마워. 혹시 이 발판 누르면 귀신이 이렇게 오는 건가 봐. 그래, 내가 아까 여기 눌렀기 때문에
있는 거고. 그 말인가? 찾아봐. 니 나랑 같이 다니자. 나 따라와.
아까 봐봐, 귀신을 제작자가 소환을 했어.
응.
우리가 그거 했잖아.
응.
응, 그래서 없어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소환할 때까지 없는 거야. 상자에 열 수 있을 수도 있어.
네가 했어. 얘 햇불 좀 챙겨줘.
어, 이제 그 집이네.
무슨 책? 무슨 집?
그 영화 내가 본 것 중에 아빠 공포 영화 중 하나 있거든.
응.
귀신은 그게 아니지만
응, 비밀의 숲이란 게임에서 나오는 그 괴물이야.
비밀의 숲?
비밀의 숲. 야, 우리 나가자. 나 너무 무서워. 아니다.
잠깐만. 내가 귀신도 어쨌든 스폰할 거야. 뭔지 확인할게. 만약에 그게 좀비면 한방 컷 죽이는 거다.
뭔지 알았다.
좀비야. 에이에스 계산들.
같이 하자. 네, 좀비. 좀비랑 같이 가겠습니다.
야, 무서운 건데 같이 할래?
네, 어, 어쩔 수 없이 한 명을 꼬셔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으흠, 무서워.
파티.
야, 우리 봐도 그냥 공격 안 하나 봐.
뭐야? 야, 야, 보니까 이제 좀 안 무섭다.
와, 애들이 다 저쪽으로 가. 아, 그럼 우리를 봐도 따라오기만 하지 공격은 안 하나 봐.
공격은 할걸? 우린 플레이어잖아. 어, 야!
그게 슈퍼나이예요? 어, 귀신 진짜 무섭게 생겼어. 근데 가까이에서 보면.
야, 근데 이게 모험 모드라서 그게 안 된다.
뭐?
때리지를 못해. 크리에이티브 들래요.
그래서 무서워.
야, 너희들 이리 와. 따석들이.
아니면 내가 철골렘만 만들어볼까?
아, 그냥 붙일 건데.
어?
아니, 아니.
뭐예요, 이메?
귀신 나오는 맵이에요.
아, 근데 우리가 처음부터 이걸 철골렘을 이용했더라면 안 되는데.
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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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세요. 이제 와, 이제 와. 난이도를 평화로움으로 할게요. 이제 오세요. 오, 야, 다이아몬드 블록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어, 나도 그거는. 나 아까 전에 내 폰에 깐 거 이 블럭이 뭐지 신기해서 가까이 가다가 이 층에서 귀신 내려온 거 보고 으 이러고 깠어. 어, 그 다이아몬드 검도 좀 예쁜다.
아니, 그거 감탄하고 있었어.
철골렘 한번 소환해볼게.
그래. 여기 도티님이 그, 그거 사, 제가 있잖아요. 사이코와? 그런 거?
또 보세요.
어, 어쩌,
어, 민트도 티피.
자, 이제, 어, 맞네요.
야, 귀신 소환해봐라.
자, 이제 귀신 소환해 보겠습니다.
어디요? 어딨어요? 어, 민트님도 거기네요.
어려움으로 가보죠. 너희들 나와, 나와.
야, 민트도 왕으로 만들어봐.
나 진짜 많이 소환했어.
어?
어떡하냐. 나 진짜 많이 소환했어. 야, 잠깐만, 소리는 어떨까?
소리가 띵. 야,
오야, 징그러워.
징그러운 소리나. 뭔가 오징어가 흐물리는 소리? 방귀 뀌는 소리. 야, 민트도 티피 하는데.
야, 이거 얼굴이 돌아가고 있어.
죄송하지만 부술 수밖에 없었다.
그러게. 우리 한번 나가볼래?
아이고, 귀여운 것.
야, 우리 한번 나가볼래? 야, 근데 민트 못 키웠구나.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어, 어떻게 가지?
응. 깜짝이야.
야, 야, 여기서 진짜 고민해야 되겠다. 아니구나. 야, 여기서
위로도 갈 수 있는데, 날아서.
야, 나라면 무조건 여기로 올 거야.
왜?
봐봐. 숨을 수 있어. 얘네들이 날 수만 없다면.
날 수 있지, 귀신인데.
못 날아, 얘네들.
어, 그건, 네.
조금밖에 못 나요.
아이, 근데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아, 근데 너무 많으면 좀 더 징그러워. 뭔가 이 문으로 내가 들어가고 싶은데 얘네가 너무 많아서 못 들어간다는 느낌? 야, 초콜릿 너무 외로운 것 같아. 여, 여친 만들어줄 거야.
응?
네 아비 만들어준다. 철골렘아.
네.
와, 철골렘 덕분에 얘 갇혔다. 철골렘.
여러분, 그럼 저희가 제가 한 개 만들 게 있습니다. 그것의 이름은 바로 우리
너 복수다. 나 감히 놀래키다니. 나 복수다. 너, 너 복수다. 아, 안 때려줘.
귀신 블레이드. 아야, 머리카락 블레이드.
머리카락. 아, 근데 계속 보니까 좀 더 무섭다.
여러분, 근데 이게 진짜 공포죠. 머리카락.
아, 근데 우린 이상한 게 아니라 공포맵 하면 너무 무섭잖아?
응.
좀 깨지 않고 복수다 이러면서 갑자기 크리에이티브 해보고도 걔 얘네를 괴롭혀.
그건 너야. 야,
안 그래?
아, 진짜
그건 너야.
아니, 너도 그래.
홀쭉한 애들.
아, 아 복수다 이라는 건 너고, 너는 그냥 예를 들어 뭐 팽이 만들고
아, 홀쭉한
비켜, 너희들. 난, 난 블레이드 봐야 돼.
이쪽에 영화 보면
얘들 밑에 한번 볼래?
아, 징그러워서 못 보겠어.
못 통과해, 얘네들. 어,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이, 잠깐만요. 게임 모드 쓰리 한번 해볼게요.
음,
게임 모드 쓰리.
얘네들 반복하지 않아요?
진짜 무서웠어요.
와, 나 처음 봤을 때 완전 대박 깜놀.
쓰리 해봐야지.
나 완전 처음에 대박 깜놀이었어.
어.
한 번은 아예 미쳤어. 귀신 죽여서.
야, 여기, 여기, 여기에 물을 부어볼까?
어! 야, 이거 봐봐. 타고 있어, 얼굴.
저기, 아이고, 못생긴 것. 어, 야, 내려갔다.
아, 야, 너무 무섭다. 어, 잠깐만.
이런데 물을 부어.
얘들아, 이게 내가 진짜 공포를 만들었어. 깜놀은 아닌데, 그냥 진짜 어이없게 좋은 거야.
뭔데?
투명한 포션. 자, 얘들아, 투명한 포션 지금부터 할 거예요.
아, 그럼 안 보여서 안 무섭겠군요. 근데 물론 우리도 안 보이지.
야, 한 명 진짜 미쳤네?
왜?
<laughs> 지금 점프하고 난리가 났어. 자, 너희들 귀신 퇴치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귀신 퇴,
이걸 보면 우리도 귀신들한테 안 보이고 귀신도 우리들한테 안 보이게 돼.
우리 귀신 퇴치라는 게임 한번 해볼래? 어?
저,
어때?
그냥 그 리브 어딨냐?
이거,
찾았다, 찾았다.
어, 민트!
이쪽에 있으면,
얘들아, 우리 한번 게임 한번 해보자.
뭐야?
미니게임.
호박 들고 있는 거 나야.
호박 써! 그냥.
막 또 아예. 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갑옷 쓰면 돼.
니,
응, 나도.
민트도 투명화 줄까?
응.
잠깐만. 민트는 노란색 줄게.
네, 여러분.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만.